자, 오늘의 마지막 동작입니다. 마지막 동작도 예쁜 동작이에요. 오늘은 다 예쁜 동작들로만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일단 이름은 피겨헤드. 어, 피겨헤드 뭔지 알, 알죠?
말로만 들어도 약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음. 맞아요. 너무너무 예쁜데 어, 초보자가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자, 우리 climb 한번 올라가고 일단 양손으로 폴을 꽉 잡고 있어야 돼요. 그 상태로 오른쪽 다리 뒤로 걸고 왼쪽 다리 걸고 오른쪽 겨드랑이 왼손. 자, 여기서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뒤로도 보내요.
저도 그것까지 하고 싶어요, 지금. <laughs>
<laughs> 일단 우리 올라가서 오른쪽 다리 거는 거부터 볼게요. 자, 오른발, 왼발, 그렇지? 자, 양손 폴 꽉 잡고 오른쪽 다리 밑에서 위로, 왼손, 왼쪽 다리, 그렇지. 자, 오른쪽 겨드랑이. 자, 왼손. 자, 겨드랑이 힘 빡 주고.
아, 진짜 안 돼. 겨드랑이 너무 아파. 겨드랑이 너무 아파.
<laughs> 겨드랑이 아프죠? 자, 겨드랑이 힘 딱 주고 걸어야 돼. 지금.
선생님은 겨드랑이 근육 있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잡아요, 이거?
<laughs> 자, 어깨랑 팔에 다 근육이 있고요.
선생님 약간 겨드랑이 감각 없죠?
<laughs>
<laughs> 아니, 저 이거 어떻게 잡아?
저도 처음에 아팠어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이것도, 아, 그럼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다 아파요. 음, 하다 보면은 괜찮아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너무 하고 싶다.
자, 일단 오른쪽 다리가 정확하게 딱 걸려야 돼. 지금 하체가 안 잡아주니까 겨드랑이가 그렇게 아픈 거거든요. 할 수 있어요. 올라갈게요. 오른발, 왼발, 그렇지? 자, 폴 꽉 잡고 오른쪽 다리 뒤로 걸고 왼쪽 다리 쭉 펴. 옳지. 자, 꽉 잡아. 옳지. 이거야. 아, 아파. 아, 겨드랑이.
저 태어나서 겨드랑이 고통 처음 느껴봤어요.
자, 폴을 타다 보면 어머, 어머 하는 곳이 많이 자극이 올 거예요. 드디어 맛을 봤군요.
괜찮아?
<laughs> 괜찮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너무 아파. 네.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우리 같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괜찮겠어요?
해봅시다.
네, 합시다. 자, 올라갈게요. 오른발, 왼발 엉덩이 위로 잡고, 자, 다리 옆으로 걸고, 그렇지. 오른손, 왼손. 할 수 있어, 옳지. <laughs>
아, 너무 아파.
겨드랑이 어떡해.
아, 진짜 피, 피 안 나나? 오늘은 겨드랑이에서 피가 안 나. <laughs> 아, 아파, 너무.
매주 매주 돌아가면서.
한 번만 더 해볼까?
네. 오, 승부욕 생겼어.
근데 이번에도 안 되면 제가 다음 시간에까지 연습 열심히 해볼게요.
음. 오케이, 알겠어요.
이번에 안 되면 오늘은 안 되는 걸로.
<laughs> 알겠어요. 자, 올라갈게요. 오른발, 왼발, 쭉. 자, 그대로 다리 접고, 접고, 옳지. 겨드랑이 힘 빡 주고. 자, 아플 것 같으면 한 손만 필게요. 그냥 지금처럼. 옳지. 자, 표정은 아무렇지도 않게.
아무렇지도 않은데.
<laughs> 한 손 잡아도 아파요?
네. 아, 겨드랑이가 너무 연약한가 봐요. 저.
어, 그럼요. 얼마나 연약한 피부인데요.
진짜 연약한 살이죠, 여기.
그럼요. 정말 연약한 피부 중에 하나랍니다. 단련될 거예요. 폴을 예쁘게 타려면 단련시키셔야 합니다.
지금 겨드랑이가 약간 뛰고 있는데. <laughs> 만져보세요, 진짜로. 그쵸? <laughs> 겨드랑이가 뛰고 놀랬나 봐요. 갑자기 써가지고.
놀라실 수도 있는데, 음, 괜찮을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 다음 시간까지 연습해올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네, 꼭 연습해 오고요. 우리 오늘 배운 거 한 번씩 쭉 체크해 볼게요.
네.